안녕하세요. 난과거북입니다. 오늘은 어, 명서면에 왔습니다. 명서면. 예, 명석면에 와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아, 여기 예, 입변에 서성이 강한 난초가 하나 있습니다. 키가 한 칠, 팔 센티미터 밖에 안 되는데, 아, 잎성이 서성이 서가 좀 서반성으로 있으면서 어, 두 쪽짜리가 하나 있네요. 예. 아, 잎이 까랑까랑한 아주 요, 이 근방이 잎성이 좋은데, 아, 저, 요 무쪽도 반이 좀 있습니다. 무쪽도 반이 살짝 깔려 있어요. 무쪽도 반이 살짝 깔려 있습니다. 이 근방에 생생강근이 많은데 촬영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아, 오늘 오다 보니 어떻게 명서면 쪽으로 와서 있어요. 그래가지고, 예, 그쪽을 좀 보고 있습니다. 이건 서성이 강한데, 이건 크진 않고, 예, 난초는 참 많은데, <laughs> 아이고, 이거 많이 봐가지고요. 아직은, 예, 무이 좀, 뭐야, 쓸만한 것은 못 만났고, 변 개체는 많은데, 아, 제 마음에 좀 안 들기 때문에, 아, 요거도 막 생강근 같은데, 아, 잎이 아주 좋습니다. 잎이 아주 좋아요. 생강근인데, 아, 덮어주고, 잎이 워낙 좋아가지고, <laughs> 지금 다른 데를 못 옮기고, 여기서 오늘 시간 좀 때우고 한번 보려고 하면 안 나와도 한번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워낙 잎이 좋기 때문에 뭐 다른 데 갈 필요도 없고, 여기서만 보고, 그냥, 아, 요거, 이것은 뭐요? 음, 똥잎도 이쁘고, 참, 잎이 그냥 아주 광해집니다, 광해. 생강은 도축인데, 아, 광해입니다. 아깝습니다. 아, 무인종이 아니라. 여기서 오늘 한번, 예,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데 가도 그렇고, 여기 신화가 많이 있으니까 여기서 좀 보고, 음, 마무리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난초는 많, 많은데, 많, 많은데, 아, 아직까지는 무인종은 발견 못했습니다. 많이 보셔가지고, 아, 힘드네요, 정말. 무인종 하나 만나기가 참 힘듭니다. 이렇게 이쪽을 봤나, 아까? 아까 본지 어쩐지 모르겠네. 생강근도 이렇게 하나씩 있고 한데 풀도 있어가지고, 예, 좀 빠진다는데요. 아, 아직까지는 무인종은, 예, 무인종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예, 이쪽에도 난초가 있는데, 뭐 이런 난초는 뭐 볼 것도 없고, 좀 숨어져 있는 거 하나 좀 찾으려는 게 힘듭니다. 저 위에 난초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뭐 몇 개째 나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만나지 못했어요. 어, 저 입을, 입이 워낙 커가지고 아까 그 소반 좀 있는데, 예, 그 난초는 하나, 예, 오래간만에 만났고, 또 위에로 가서 답사를 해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있나? 그 난초가? 또 잊어버린 거 아니야? 아, 아, 저기 있구만. 오늘 여기서 안 옮기고 <laughs> 이 자리에서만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요? 응? 어, 요거도 서반성이 하나 있는데요. 아, 요거도 신화가 지금, 예, 서반성 있는 난초가 하나 있네요. 예, 서반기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 아, 이렇게 반이 지금 남아있는 거 본 게 이것도 세상에 계약을 되겠네요. 예, 두 개째가 약간 그래도 확실히, 예, 서반성 있는 난초인데, 예, 이, 오늘 두 개째는 촬영하고 위에 가서 또, 예, 좋은 조치 나오면 촬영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참 올라와서 보고 있습니다. 아, 난초는 많은데 여기 좀 서반으로 갈 난초가 하나 있네요. 아이, 기부가 황으로 아주 화반이 잘 깔린다, 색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서반으로. 아이, 뭐 이만큼이 반이 깔려 있는데, 아, 서반으로 갈려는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노란 원이 색이 들고 들어오고 있네요. 그리고 난초가 지금 많이 있는데요. 아유, 난초는 잎이 좋고 아주 많은데, 아이, 많이 보셔갖고 아직까지는, 예, 좋은 개체는, 예, 보이지 못했습니다.
예, 여기 잠깐 또 에, 난초가 많은데요. 보고 또 좋은 개체 나오면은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난초가 막 깔려 있습니다. 깔려 있는데요. 아예 엄청 많아요. 이게 아, 눈이 아파서 못 보겠습니다. 눈이 아파서 <laughs> 최곡최고 예, 보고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 좋은 개체 나오면 또 영상으로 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당과 거부입니다. 한 좀 보고 올라왔는데요. 요거 생강은 서가 두어 개 있습니다. 서가 서가 두 개 있는데, 아이 좀 이렇게 녹은 아직 안 뚫었는데 서가 두 개째가 삼 번이 들어놓었나 모르겠습니다. 서가 두 개째 있네요. 금방에 좀 잠깐, 예, 난초가 많은데 한번 촬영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난초가 막 이렇게 많은데, 아유 눈 아파서 못 보겠습니다. 난초가 하도 많으니까 아유 눈이 아파서 못 보겠어요. 좋은 좀 보고 빨리 하지. 아, 여기도 이렇게 막 난초가 아유 환엽변이로 이렇게 많습니다. 잎이 대부분 다 환엽변인데 아주 그냥 아 가다가 좋고 환엽변 난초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난초가 많아서 아유 눈이 아파서 못 보겠어요. 적당히 보고 <laughs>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아유 난초가 얼마나 많은지 뭐 오늘 딴 데로 옮길 필요도 없고 여기서만 봐도 하루 종일 봐도 못 보겠습니다. 아유, 잠깐 요거 위에 올라오고 상단부시 막 다 올라왔는데요. 아유 눈이 아파 못 보여. 눈이 아파. 난초가 하도 많이 와. 예, 잠깐 한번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 입이 좋아가지고 뭐 여기도 난초가 있고, 어? 산반 하나 좀 아니면 입변도 하나 좋은 입변이 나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예, 좋은 입변은 보지 못했습니다. 여기도 난초가 있고 문종은 아니고, 예, 대두는 뭐 볼 것은 없는데 상단부 다 올라왔네요. <laughs> 아, 여기가 난초가 예, 많이 있는데 워낙 꼼꼼하게 보셔가지고 그래도 오늘 서, 서반개 두세 개 하고 서 두 개째 생각이 아까 사람 있는데요. 소방이가 돌아갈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좀 길러봐야지. 난초가 있는데 난초가 삼 반이 하나 빠질만도 한데 요거 삼 반성 잎인데 이건 어? 잎이 삼 반성 잎인데 삼 반이 안 되는 것 같고 덮어주고, 아유 난초가 많이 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이렇게 덮어주고 다녀야 됩니다. 아, 여기 난초가 까랑까랑합니다. 생강근도 있고 아 있는데 아 잎이 좋아갖고 그냥 덮어주고, 아, 선반이 하나 나오게 생겼는데 안 나와요. 아, 이렇게 많으면은 다 보고 눈 아파서 빠지는 난초가 있는데 빠질 난초가 없네요. 난초가 이쪽에도 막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생강근이 속에 많이 배겨서 풀 속에 이렇게 <laughs> 난초가 막 베개 있는데, 아예 빠진 것이 없네요. 보여주세요. 아, 여기도 잎이 좋습니다. 이렇게 까랑까랑. 아, 이렇게 어디가 있냐? 여기 여기는 여기 뭐 대주라 뭐 볼 것도 없고, 대주는 그냥 대충만 봐도 에, 다 뭐 그렇기 때문에 대주는 볼 것도 없고, 이쪽으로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난초가 있나? 아, 이쪽도 난초는 많이 있는데, 어, 이쪽도 난초는 많이 있는데, 야, 잎이 그냥, 아유, 진짜 잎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 여기도 두 쪽짜리, 세 쪽짜리 막 있는데, 이건 뭐요? 이거 환엽 같은데? 응? 이건 환엽 같은데 생강근인데요. 아, 이건 환엽이네, 환엽. 아, 이 동글동글하니 아주 이쁩니다. 조그만한데 동글동글하니 아주 이뻐. 이렇게 아주 환엽이 잘 갖춰져 있네. 자, 난초는 이따가 하고 여기 좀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 난초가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는데요. 아유, 어마어마하게 난초가 많아요. 그러니까 뭐 딴 데 갈 것도 없고 여기서만 뭐 하루 종일 다, 다 못 보여줍니다. 여기 능선 야산인데요. 다 뒤로 못, 못 옵니다. 여기 다 그래서 여기 난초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어? 의외로는 난초가 어, 상당부는 별로 없는데, 아, 저 아래쪽을 지금 가서 좀 보여야 되는데 여기 촬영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저 아래쪽에 가서 예, 또 좋은 개체 나오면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과거북입니다. 내려오면서 보고 있는데요. <laughs> 참 이상한 난초가 있어 걱정. 이 난초가요 지금, 응? 가운데가 반이 있으면서 갓을 썼는지 어쩌는지 모르겠네. 갓을 녹은 녹갓은 있는데, 응? 잠깐 촬영을 좀 잘 해보겠습니다. 이 녹갓은 있는데, 응? 이거 어떻게 해야 초점을 잡아지냐. 녹갓은 있는데 가운데가 훤히 서반처럼 이렇게 있는데 서반중투인가 보신가, 어? 모르겠어요. 집에서 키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반성 중투인지 무엇인지, 가운데는 시방 훤한데 갓을 쓴 것 같은데 <laughs> 서반중투 같은데 무엇인지 확실히 답을 못 내리겠네요. 집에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반성은 갓을 뚜렷하지 않은데 갓을 뚜렷해 쓰지도 않고 은근히 녹갓을 쓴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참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집에서 한번 키워봐야지.
아니, 애매하게 이렇게, 응? 이렇게 가운데가 노란하면서 이렇게 반이 쫙 깔려 있는데요. 갓을 썼어, 이렇게 약하게. 서반중투 계절인가 무엇인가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 잠깐 난초 좀 믿고 있는데 촬영을 좀 하고, 예, 여기에서는 마치고요. 내려가면서 이제, 예, 종개치 나오면 영상 이어가지고 하고, 요 난초와 생강근이 막, 아, 입성이 좋아서 이렇게 많은데, 예? 아, 너무 이렇게 보셔가지고 <laughs> 좋은 개체는 아직 구경 못했습니다. 서반중투인지 무엇인지 그렇게 하나 하고, 예? 서반성이 있으면서 중투 같은데 가서 약하게 했는데 다 집에 가서 캐봐야지 모르겠습니다. 예, 요 난초가 이따가 좀 있는데 생강근이 두 개가 많은데 보고 시방 딱 내려왔는데요. 아이고, 어떻게 봤는지 오늘 여기서 시방 시간을 다 보냈습니다. 예, 그럼 저 아래 내려가서, 예, 또 보다가 또 좋은 개체 나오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난과거북입니다. 아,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난초는 많은데, 예, 좋은 개체 못 만나고요. 여기 환엽 하나 하고, 환엽이 둥글둥글하니 이쁩니다. 환엽 하나 하고, 에, 뭐냐, 서반, 아마 서반이로 갈난초, 에, 예, 서반이로 갈난, 반이 이렇게 밑에가 잘 소원이 들었습니다. 서반이로 갈지 어쩔지는 이제, 예, 모르겠습니다. 그거 다 나오고, 아, 반이 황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난초가 예명인데, <laughs> 아, 서반중투인지 무엇인지 지금 가운데는 훤히 노라는 게 있는데요. 어, 가운데는 이렇게 노라는 게 있는데, 장애도 같고 어떻게 보면 서반성도 있는 것 같고, 장이 가운데 이렇게 노라는 게 있으면 갓을 갖다 써가지고, 예, 근데 서반중투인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거 괜찮아고요. 집에서 신화를 받아보요. 갓을 이렇게 약간 쓴 것 같은데 반이 있어가지고 무엇인지 확실히 뭐 답을 못 내리겠어요. 그리고 예, 이난초는 예, 예, 서반성이 좀 있는데, 뭐 이건 산에다 심어주려고 싶은 것이고, 서반성이 좀 있는데 이것은 에, 산에다 심어주고, 예, 이것은 이난초는 이난초도 어, 지금 이렇게 반이 이렇게 좀 깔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반이 좀 깔려져 있는데 이것도 산에다 심어서 신화를 받아보겠습니다. 아, 이분 좋습니다. 저 한입도 짤막은 이분 좋아요. 그리고 예, 이건 예, 이것은 서성 있는 변이고, <laughs> 아이, 오늘 많이 돌아다녔는데요. 예, 좋은 개체는 못해서 그래도 서반중투인지 뭐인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신화를 받아보고 또 집에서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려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난초가 얼마나 많은지 땅 하는 거 보고서 제가 보고 내려왔는데요. 아, 이 주위에 지금, 예, 명석면인데 예, 이쪽으로 오래간만에 참 왔는데 예, 참 어? 좋은 개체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예, 이, 저, 소반중투인지 무엇인지 그거하고 소반 개체 하나 하고 예, 몇 개 했습니다. 예, 그럼 예, 오늘 여기서 영상 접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산에 가게 되는데요. 내일 또 예, 영상 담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개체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